찬미예수님, 오늘은 사월 십사일 부활 팔 일 축제 화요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오순절에 베드로가 유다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온 집안은 분명히 알아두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님을 주님과 메시아로 삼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꿰찔리듯 아파하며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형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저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여러분의 죄를 용서받으십시오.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과 또 멀리 있는 모든 이들, 곧 주 우리 하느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이에게 해당됩니다. 베드로는 이 밖에도 많은 증거를 들어 간곡히 이야기하며 여러분은 이 타락한 세대로부터 자신을 구원하십시오 하고 타일렀다. 베드로의 말을 받아들인 이들은 세례를 받았다. 그리하여 그날의 신자가 삼천 명가량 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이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복된 하느님의 애인이라 불리는 마리아 막달레나를 네 복음사가는 모두 주님 부활 이야기의 첫 장면과 그 중심에 등장시킵니다. 캔터베리의 안셀모 성인은 이처럼 부활의 첫 증인인 그를 다음과 같이 기억합니다. 그대 선택된 여인이여, 사랑 가득한 선택자여. 무덤 밖에 선 채로 마리아는 울고 있습니다. 적막한 이른 아침에 비록 돌아가셨을지라도 곁에 있고 싶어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발견한 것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의 관심과 존경을 받으셨던 예수님께서 비참하게 돌아가신 것도 슬픈데 시신까지 없어졌으니 그 실망과 허탈감이 끝내 울음으로 터져나온 것입니다. 너무나 엄청난 사건 뒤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잇따라 큰 일이 닥치면 넋을 잃고 하염없이 울다가 끝내 실신까지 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런 마리아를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마리아야 하고 부르십니다. 한 처음에 빛과 어둠, 하늘과 땅을 만들어 이름을 주셨고 사람에게 온갖 생물의 이름을 부르게 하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따라서 이름을 부르면 말을 건네는 것은 관계를 맺는 시작입니다. 사랑으로 맺어진 스승과 제자, 바로 이것이 부활의 신비입니다.
눈물이 주님 부활의 영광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께 눈물 대신 응답해야 합니다. 랍부니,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이름을 부르시고 이에 우리가 그분을 부르면 부활의 신비는 사랑의 관계로 거듭 완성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가 친한 관계에서는 어, 그 친분을 알 수 있는 게 말을 터놓고 이름을 불러주고 호칭에서부터 다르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도 예수님과 마리아 막달레나의 관계를 얼마나 이 친분이 있고 이렇게 사랑하는 관계인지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하루에 아, 예수님을, 주님을 몇 번이나 부르시나요? 마리아 막달레나처럼 예수님을 찾아가고 부르고 만나는 걸 갈, 소망하고 그런 게 있을 때 좀 더 주님께 다가가고 친해지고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일상에서 세상 일에 그냥 빠져서 잠시 잊을 때도 있어요. 음, 마리아 막달레나처럼 예수님과 정말 가까워지고 만나려면 더 주님께, 주님을 더 자주 찾고 가까이 가려 하고 만나려 하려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리아처럼 이름을 불러주시며 아주 친한 사랑하는 관계가 될 거라 생각이 들어요. 오늘 하루도 어, 주님 안에서 주님 많이 찾고 많이 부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